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최고의 투자 파트너 코인대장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요 엘프, 자, 요 종목에 대해서 분석해 보도록 할 건데요. 자, 엘프가 지금 현재 이렇게 10%에 가까운 굉장히 좋은 급등세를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엘프가 지금 최근에 움직임을 보시게 되면요. 자, 이틀 연속 이렇게 강하게 양봉을 좀 뿜어내주면서 지금 거래량이 좀 크게 들어와주고 있는 이런 모습들이 나와주고 있죠. 자, 그러면서 지금 정말 단기간으로 이렇게 급격하게 떨어지고 있었던 우하향 추세를 확실하게 돌파를 해주는 이런 모습을 보여준다라는 거는 이제는 사실상 더 이상 아래쪽으로 좀 떨어지기는 어려운 이런 위치까지 와 있는 거다라고 먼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수 있는 이유가 여러분들 뭐냐면은 지금 엘프 등을 비롯해서 이런 좀 여러가지 알트코인들이 아직까지도 지금 계속해서 눈치 보기를 좀 진행 중에 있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거든요. 사실 이제 알트코인들이 이렇게 3월달에 겁나게 진짜 엄청나게 많이 상승이 딱 나왔었던 그 시절에 거의 대부분의 알트코인들은요, 이렇게 세력들의 매집이 확실하게 들어오는 이런 모습들이 있었어요. 그러면서 앞에 있는 이 코로나 때 매물을 확실하게 또 먹어치우는 이런 모습들을 한 번씩 보여줬기 때문에 사실상 지금 거의 대부분의 알트코인들에 들어가 있는 세력들은요, 거의 뭐 물량을 장악해 놓은 상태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보셔도 됩니다. 근데 이 물량을 장악했다라는 말은 여러분들 말 그대로 이 종목들의 물량을 확실하게 지금 쥐고 있는 이러한 상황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이제 이렇게 가격을 좀 끌어올리는 거는 언제든지 할 수 있는 거다라고 여러분들 보시면 돼요. 근데 여기서 문제가 뭐냐면은 거의 대부분의 세력들은요, 이제 예를 들어 100억 원의 돈을 가지고 이렇게 가격을 끌어올린다라고 할 때요, 이 세력들이 가격을 끌어올리는 메커니즘이 뭐냐면은 100억 원으로 이렇게 가격을 끌어올린다라고 할 때 대략적으로 50억 원은 어떻게 한다 여러분들? 세력들이 돈을 씁니다. 그리고 나머지 이제 50억 원이 외부에서 들어와주는 수급들이 합쳐지면서 그러면서 이제 막 급등이 나오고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시장이 좋지 않을 때는 세력들이 섣부르게 이렇게 막 상승을 시키지 못하는 이유가 그냥 이렇게 가격을 끌어올리려다가 여기에서 매도 물량이 너무나도 많이 나오고 오히려 수급들은 들어오지 않게 되면은 끌어올리려다가 실패라는 경우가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지금 이렇게 CPI 지수가 어느 정도 그래도 예상치를 하회하는, 그러니까 CPI, 그러니까 물가 상승률이 어느 정도 이렇게 예상치를 하회하는 모습이 나와주게 되면서 아, 그래도 이제 물가가 어느 정도 좀 잡혔구나 라고 생각을 하니까 시장에서는 굉장히 좀 다들 많이 뭐라고 했다? 금리 인하로 갈 수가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단 말이지. 근데요, 이제 간밤에 비트코인의 움직임을 여러분들 보시게 되면은 자, 보시다시피 이제 거의 한 2, 3%까지 상승이 나오는 이런 모습이 나왔다가 결과적으로 이제 파월 의장이 딱 이 한마디 하니까 아, 요번에 금리 한 번 정도만 내릴 수도 있어, 이 한마디를 해버리니까 그대로 다 이렇게 하락이 나와버리는 거잖아. 이게 제대로 된 이런 코인들이요, 여러분들 가격이 제대로 이렇게 상승이 나오게 위해서는요, 확실하게 지금 금리 인하라는 이런 트리거가 좀 당겨져야지만 가격에 정말 큰 상승이 가능해지는 건데, 아직까지도 이렇게 지금 여지를 뭐 이렇게 좀 줄 듯 말 듯 하고 있으니 지금 당연히 우리가 보고 있는 이런 종목들의 가격의 상승이 크게 안 나오는 거다 라고 보시면 되고, 그러면서 그냥 애꿎은 개인들의 물량만 계속해서 털어내고 있는 거예요. 근데 저는 지금 엘프라는 코인이 여기에서 왜 다시 한번 이렇게 급등의 모습을 보여주느냐라고 했을 때는 이게 세력들이 물량을 매집을 해놓고 너무나도 많이 빼버리면 나중에 끌어올릴 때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거든요. 왜냐하면 매물대를 소화를 시키면서 올리는 거라서. 그러니까 지금 이 구간에서 그냥 확실하게 내려가고 있는 이 추세를 깨버리고, 자, 어느 정도 쌍바닥 같은 다중바닥을 만들면서 이렇게 좀 바닥을 만들고, 그 다음에 나중에 끌어올려야 될 때 조금 더 상대적으로 쉽게 끌어올리기 위한 이런 좀 바닥 다지기 구간을 만들어내기 위함인 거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저는 지금 엘프 같은 경우는 여기에서 뭐 바로 쫙 급등이 나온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것보다 분명히 여기서 어느 정도 상승이 나왔다가 이런 식의 쌍바닥을 만들기 위한 눌림목이 나올 거예요. 그럼 그 눌림목에서 우리가 어느 정도 매수를 하고, 물론 지금 물려 계신 분들의 대부분이겠지만 추가 매수나 이런 신규 매수들을 여러분들이 진행을 하시게 되면 결과적으로 금리 인하가 딱 진행이 됐을 때 어떻게 된다? 자, 이렇게 크게 상승이 나오면서 여러분들께서도 수익을 크게 볼 수가 있게 될 거다라고 저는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다라는 거고, 그래서 제가 이렇게 엘프라는 종목의 매매 전략 자료 하나 만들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만들어 놓은 엘프의 이 매매 전략 자료가 어떤 거냐면, 자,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엘프의 저점을 어디로 잡아놓고 여러분들이 매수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 하는, 자, 이러한 매매 타점과, 자, 매수하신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당연히 매도하셔야 되겠죠. 자, 그랬을 때 여러분들께서 이 목표가를 얼마로 잡아놓고 이 종목을 매도를 나중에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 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 놓은 게 바로 요 전략 자료예요. 그래서 내가 지금 엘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는 분들이 계셔도, 자, 이 전략 자료 받아가셔서 여기 적혀져 있는 대로 따라 하시면 정말 여러분들께서 수익 크게 내실 수 있다라고 저는 자신 있게 말씀을 드려 볼 수가 있으니까요. 아, 그러면 나도 이 엘프의 매매 전략 자료 좀 잘 받아가서 결과적으로 내가 수익 크게 낼 수 있는, 자, 이런 매매를 반드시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이거 제 개인 전화번호입니다. 010-7901-3600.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엘프, 자, 엘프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엘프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만들어 놓은 전략자료 다 여러분에게 문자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요번에 엘프의 전략자료 정말 여러분들께서 많이 받아가셔서요. 결과적으로 여러분들께서 수익 크게 낼 수 있는 이런 매매를 반드시 꼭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엘프는 요 정도까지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자, 요즘 여러분들 당연히 우리가 금리 인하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 거는 사실이긴 한데, 자, 이 동안에 여러분들께서 꾸준하게 좀 수익을 내면서 계좌를 불려나가는 게 저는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여러분들께서 이런 매매를 앞으로 어떻게 진행을 하셔야 되는 건지 정말 중요한 거 하나 말씀드리고 영상 마무리할 거니까요. 꼭 끝까지 시청하세요. 여러분들께서도 어느 정도 알고 계시겠지만, 자, 요즘 이 코인 시장에 계속해서 이렇게 변동성이 커져가고 있는, 자, 이러한 모습들이 연출이 되어가고 있죠. 자, 이렇게 변동성이 크다라는 거는 말 그대로 이러한 수급, 그러니까 돈의 움직임이 굉장히 빠르게 움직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변동성이 크다 라고들 이제 흔히 얘기를 하는 건데, 지금 계속해서 이렇게 변동성이 커져만 가고 있는 이런 이유에 대해서는요, 아시다시피, 자, 요번에 CPI가 이제 둔화가 됐음에도 불구하고 뭐 금리 인하를 한 번만 진행을 하겠다 뭐 이런 얘기들이 나오다 보니까 금리 인하를 할 것 같았는데 뭐야 또 안 할 것 같기도 하고 뭐 이런 지금 뭐 의견들이 충돌이 되면서 돈의 움직임이 굉장히 빠르게 돈 되는 곳으로만 움직이고 있는 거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런 시장일수록 당연히 수급의 움직임을 우리가 빠르게 쫓아가서, 자, 수급이 들어가 있는 종목에서 여러분들께서 이제 수익 볼 수 있는 이런 매매를 진행을 하셔야 되는 건데, 사실 이런 매매를 우리가 제대로 진행을 하려면 하루 종일 시장을 봐야 돼요. 근데 대부분의 투자자분들께서 이런 건 좀 어렵잖아요. 근데 저는 하루 종일 이렇게 시장을 쳐다보면서 이제 세력들의 수급을 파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적어도 제 채널에서 영상 시청해주시는 분들 조금이나마 여러분들께서 이제 수익을 보실 수가 있도록, 자, 이렇게 아침마다 정말 꾸준하게 문자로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아침 일찍부터 저에게 문자 이렇게 보내주셔서 제가 엘프라는 종목을 610원 이하에서 분할 매수하셔라 라고 8시 42분에 여러분에게 문자를 다 보내드렸죠. 그럼 8시 42분 이때 엘프가 어떻게 움직였는가 여러분들 살펴보시면요. 자, 8시 42분이라 한다면은 대략 요 위치다 라고 여러분들이 보실 수가 있고요. 자, 제가 이때 610원 이하에서 분할 매수해라 라고 말씀을 드렸고, 보시면 이때 당시에 가격이 거의 한 610원 정도의 위치를 하고 있었습니다. 이때 저에게 문자 받아가셔서 매수하신 분들 보시게 되면은, 자, 이렇게 단기간에 엘프가 이제 오늘 거의 한 14% 상승이 나왔으니까 굉장히 큰 수익을 올렸단 말이에요. 이렇게 보시다시피 세력들의 수급을 빨리 파악을 하면 여러분들께서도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진행을 하실 수가 있는 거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으니까요. 아, 그럼 여러분들 중에서도 나도 아침마다 이렇게 꾸준하게 좀 수익을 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앞으로는 계속해서 좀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요거 제 개인 전화번호입니다. 010-7901-3600. 여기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급등, 급등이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매일 아침마다 여러분에게 이렇게 단타 종목 다 찾아서 문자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요번에 이런 단타 종목들 정말 많이들 좀 받아가셔서요. 결과적으로 여러분들께서 정말 수익 크게 낼 수 있는 이런 매매를 반드시 꼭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렇게 단타 종목에 대해서는 요 정도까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 저는 이렇게 뭐 단타 종목으로 꾸준하게 수익을 내는 것도 좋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우리가 한 종목에 제대로 좀 비중을 실어서 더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굉장히 저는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저는 저희 구독자분들께 이렇게 예전에 미리미리 매수를 하실 수 있는 이런 종목들을 찾아서 굉장히 크게 수익을 올려드렸던 적이 있어요. 이분은 뭐 수익금이 적어서 굉장히 좀 아쉬운 그런 매매이긴 했지만, 자, 이분이 아니더라도 다른 분들의 수익 인증을 보시게 되면, 자, 170%나 수익이 나오면서 거의 뭐 7천만 원 정도를 벌어가신 분들도 계시고요. 자, 보시면 이렇게 크게 수익이 나오면서 600만 원 정도의 수익을 다 올리는 이런 분들이 굉장히 많이들 계십니다. 자, 그래서 제가 제 채널을 꾸준하게 시청해주시는 분들께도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크게 도움을 얻어가실 수 있도록 종목을 하나 알려드리려고 하고, 자, 그래서 제가 찾아온 종목이 바로 요겁니다. 자, 보시면 이제 코로나 시절 때 굉장히 크게 한번 급등이 나왔었다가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하락이 나왔죠. 그런 다음에 얼마 전에 강한 거래량이 들어와주면서 앞에는 매물대를 소화를 시켰기 때문에 이 다음에 슈팅이 나왔을 때는 이거 아무리 못해도 여러분들이 몇 퍼센트는 나온다? 300% 정도의 상승 파동이 나올 수 있는 이러한 종목이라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세력들이 매집을 해놓고 딱 출발하기 전에 있는 이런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지금부터 이 물량을 매집을 해나가셔야 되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 있는데, 그러면 나도 이 종목이 무엇인지 좀 받아가서 단기간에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매매를 꼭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이거 제 개인적인 전화번호입니다. 010-7901-3600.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대시세라고 딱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대시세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종목 제가 찾아놓은 거 다 문자로 여러분에게 알려드리려고 하니까요. 자, 크게 슈팅이 나오기 전에 빨리 여러분들 좀 매수를 하셔서 정말 여러분들께서도 크게 수익 먹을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단타 종목과 이렇게 대시세 종목에 대해서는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자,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합니다.